애도 못 낳는 주제에 조용히 도장이나 찍고 나가.
그 말 듣고 저는 아무 말도 못했네요. 새벽 다섯 시 그 집 천장을 마지막으로 올려다봤어요. 가져갈 건 작은 가방 하나뿐이더라고요. 엄마 사진 한 장, 옷 몇 벌. 삼 년 결혼이 그렇게 가벼웠네요. 시어머니는 말했어요.
우리 아들 인생 망치지 마.
남편은 방문도 열지 않았죠. 불은 켜져 있었는데 사람은 없었어요. 병원 결과요? 제가 문제라더군요. 난소가 어쩌고 가능성이 낮다더라고요. 그 말 믿고 저는 제 인생이 잘못된 줄 알았네요. 법원에서 도장 찍고 나오는데 눈 오는 길에 검은 차들이 줄지어 서 있더라고요. 정장 입은 사람들이 고개를 숙였어요.
아가씨 모시러 왔습니다.
그때 처음 들었네요.
딸아, 아버지가 늦었다.
제가 버려진 게 아니었다는 걸 그제야 알았어요. 집도 남편도 잃은 줄 알았는데 사실은 제 인생을 되찾은 날이었네요. 이런 자식과 이런 가족이라면 인연 끊는 게 맞다고 생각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